국회와 국민, 대의 왜곡은 배임 행위입니다. 대의민주주의 체제에서 국민은 나라의 주인이자 모든 권력의 원천입니다. 선출직이나 임명직을 가릴 것 없이 모든 공직자는 주권자인 국민의 공복으로서 국민의 의사에 반해서는 안 되며 국민의 주권 의지를 정치와 행정에 실현할 의무가 있습니다. 극히 일부 의료인에 관련된 것이겠지만 수술 과정에서의 대리수술, 불법 수술 등 불법 행위를 사전 예방하고 환자의 인권을 보호하며 문제 발생 시 진상규명을 위해 수술실에 CCTV를 설치하여야 한다는 것에 대해 압도적 다수의 국민들이 찬성합니다. 경기도가 경기도 의료원 산하 6개 병원의 수술실 CCTV를 설치 운영 중이지만 아무 문제가 없고 일부 민간 병원들도 자율적으로 수술실 CCTV를 설치하고 있으며 이 중 일부 병원은 환자 유치를 위해 CCTV 설치 사실을 홍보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상적 형태인 직접 민주제에 따라 국민 모두가 직접 결정한다면 수술실 CCTV는 곧바로 채택되어 시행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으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은 선출직, 공무원, 국회, 이나 임명직 공무원, 복지부 등들이 국민의 뜻에 어긋나도록 수술실 CCTV 설치를 외면하는 것은 위임의 취지에 반하며 주권 의지를 배신하는 배임 행위입니다. 다수결 원칙이 지배하는 국회에서는 책임 소재가 불분명하기 때문에 국민의 뜻에 어긋나는 로비나 압박이 작동하기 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국회에서 수술실 CCTV 의무화가 사실상 무산의 길로 들어섰다는 것은 매우 안타깝고 실망스럽습니다. 1380만 경기도민을 대표하여 경기도민의 안전을 위해 국회의 적극적이고 전향적인 노력을 촉구합니다. 한편으로 경기도가 시행해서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중앙정부나 지방정부 그리고 공공기관 산하병원의 수술실 CCTV 설치는 국회의 입법 조치 없이 관할 책임자의 결단만으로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공공병원 책임기관의 국회 입법과 무관히 가능한 공공병원 수술실 CCTV를 곧바로 설치 시행할 것을 요청드립니다. 다음 페이스북글. 국민의 위대함에 못 미치는 저급 정치. 세계가 존경하는 민주주의의 거인 고 김대중 대통령님께서는 우리나라는 이제 좋은 국민은 있으니 좋은 지도자가 나와 국민에게 방향을 제시하고 반발 앞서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국민의 위대함에 대한 강조이면서 한편으로 척박한 우리 정치 수준에 대한 한탄이기도 하셨습니다. 다행인 것은 우리 국민의 위대함이 수년 전 촛불혁명을 통해 세계 만방의 빛을 발한 것이며 불행인 것은 우리 정치의 구시대적 폐습이 여전히 국민의 삶을 어둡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인류사 100년 만에 대위기가 발생하자 세계 주요국들은 이미 GDP 대비 110%의 국가 부채를 지고 있음에도 평균 GDP 13%에 이르는 막대한 적자 재정 지출을 감수하면서 국민을 지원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보수 야당에 막혀 경제 지원용 재정 지출을 위해 겨우 GDP의 3% 정도의 적자를 감수했을 뿐입니다. 사정이 이런데도 부자 정당에 편협한 경제인식을 벗지 못한 국민의힘 정치인들은 재정 지출을 조금만 늘려도 마치 나라가 망할 것처럼 호들갑을 떨고 있습니다. 급기야는 유승민 전 국민의힘 의원이 문재인 대통령님을 향해 기재부를 그만둔 신재민 사무관보다 못하다는 망언까지 쏟아냈습니다. 그는 내가 낸 세금으로 나를 위로한다니 이상하지 않는가. 이러니 선거를 앞둔 매표행위라고도 하였습니다. 또 다른 의원은 대통령과 참모가 사재를 모아 위로금을 주라고도 합니다. 이는 대통령에 대한 상식밖의 모독이자 우리 국민의 높은 주권의식에 대한 폄훼입니다. 국가와 정치의 존재 이유도 행정의 최종적인 목표도 민생, 즉 국민의 삶이고 민생의 핵심은 경제입니다. 세금 부담 증가가 무서운 재벌 총수 일가나 초고소득, 고자산가들이 재정 지출 확대를 반대하는 것은 충분히 이해합니다만 국민의 대리인인 정치인과 관료는 설사 자신이 국민의힘 소속이거나 보수 관료 사회의 일원이라 하더라도 국민의 종복이라는 본분에 충실해야 합니다. 조사에 따르면 주요 10개국 중 코로나와 관련한 국민적 스트레스가 큰 두 번째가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 마스크 쓰라면 군말 없이 쓰시고 방역 지침이 정해지면 고정비용조차 못 건져 손해가 막심함에도 가게 문을 닫으면서까지 방역수칙을 준수하십니다. 국민들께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희생과 고통을 감수하면서도 전 세계 어떤 국가보다도 지원을 크게 받지 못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선진적이고 공동체 의식이 투철한 우리 국민을 두고 이들은 재난지원금을 매표행위를 선동하면서 우리 국민을 돈 뿌리면 표주는 원시 유권자로 모독한 것입니다. 코로나로 민생과 경제가 벼랑 끝에 서 있는 지금은 가계소득 지원과 소비 진작에 따른 경제 활성화, 고용 유지, 사회 안전망 확대를 위해 적극적이고 전례 없는 확장 재정정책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특히 가계소득 지원을 통한 소비 진작이 필요한 이유는 기술혁명과 디지털 경제의 급속한 진전으로 공급 역량은 무한 증가하는데 반하여 일자리는 축소되어 노동소득이 중심인 가계의 소비 역량이 급격히 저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위 0.1%가 부의 절반 이상을 독차지하는 상황에서 수요 공급 균형을 통한 자본주의 경제의 선순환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수요 부족으로 투자할 곳은 없고 투자할 돈이 남아 낡은 금고에 쌓이기만 하는 유휴자금을 적극적인 재정정책을 통해 국민경제순환 사이클로 주입시켜야 합니다. 고삐를 조이는 게 아니라 빗장을 열어야 할 때입니다. 실력을 갖추고 국민행복을 위해 선의의 경쟁을 하기보다 발목 잡기로 반사 이익이나 노리던 구태를 못 벗어난 보수야당의 모습이 안타깝습니다.